우! 박수가 좀 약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어, 이 시간이 되게 조금 더 갔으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설교로 이렇게 인사 올리게 되었는데요. 김성은 전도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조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렇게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자, 네네네. 자, 여러분 인사를 이제 대부분 이렇게 잘 하는데 인사는 어, 앞에 있는 저를 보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잘생겼다고 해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시선을 고정하시면 네, 곤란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거예요. 조금 더 웃은, 웃는 얼굴로, 웃는 얼굴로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어, 오늘 이렇게 말씀 우리가 같이 나눌 건데요. 오늘 우리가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름이 혹시 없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여기? 아마 그런 분은 없을 겁니다. 저도 이름이 있습니다. 어, 제 이름은 김성은입니다. 김성은이고요. 제 이름에도 이렇게 뜻이 있어요. 뜻이 있어서 어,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름 하면 이제 사실 저는 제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어렸을 때 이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교회에서 성은아 부르면은 이제 한 막 두세 명씩 이렇게 대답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하은, 뭐 혹은 이제 하영 하면은 여기서 불러도 막 이제 두세 명씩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 그런 이름이었기 때문에 사실 저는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제 이름을. 그런데 이제 제가 어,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고 또 사역자로 이렇게 서게 되면서 제가 이 이름이 얼마나 저에게 이제 좋은 이름인지 또 얼마나 이렇게 좋은 이름을 주셨는지 이렇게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름을 생각하면서 또 여러분의 이름의 뜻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름의 뜻을 갖고 있나요? 부모님이나 아니면 또 어떤 분이, 저는 이제 목사님께서 제 이름을 좀 특이하게 이렇게 지어주셨습니다. 이름을 이렇게 지어줄 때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이름을 지어줄까요? 그렇지, 좋은 생각도 어? 그렇습니다. 자, 이름을 지을 때는 자, 박수 한번. 자, 네, 자, 네네, 야, 좋습니다. 아, 이, 이렇게 질문과 이렇게 대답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름을 지어줄 때는 그렇게 살라고 이렇게 지어준단 말이죠. 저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제 살라고 아마 목사님께서 그렇게 지어주시고 또 부모님도 그런 마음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자, 이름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그 이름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쩌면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점점 더 우리의 삶이 바뀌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에서도, 자, 아직 우리가 성경 <laughs> 말씀 안 읽었네요. 자, 그러면 일단 같이 한번 읽어볼 건데 우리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자, 앞에 나오나요? 네네, 좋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같이 하나님 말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자, 그 다음 셋도, 자, 쭉 읽어볼게요. 시작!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에도 굉장히 많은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도 굉장히 많은 이름을 보게 됩니다. 어, 전사님, 이렇게 성경에 이름이 많이 나오는 그런 구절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그 부분을 읽을 때쯤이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되게 용기 있게 펼쳤던 성경책을 다시 덮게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름이 이렇게, 왜냐하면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면 지루하고 또 우리가 어떤 좋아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루즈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한 번 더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이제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이 많습니다. 뭐 다윗 또 아니면 뭐 이사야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다 이제 좋은 의미를 갖고 있죠. 어, 이십육 절 한 번만 다시 띄워주시겠어요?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저는 이제 특이한 한 이름을 발견했어요. 특이한 한 이름이었는데 바로 에노스라는 이름입니다. 뭐라고요? 어디, 어떤 이름이라고요? 그렇죠, 에노스. 자, 좋습니다. 자, 에노스였어요. 자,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보시면 여러분 혹시 그 뜻이 나와 있는 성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에노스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자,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자, 없습니다. 좋아요. 자, 에노스의 이름은 뜻은 바로 연약하다는 뜻이에요. 어떤 뜻이라고요? 그렇죠. 연약함. 연약함 하면 어떤 좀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막 힘이 없고 어떤 부족한. 어, 제가 이제 어제 아마 그저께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한 이제 쇼츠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떤 퀴즈쇼였는데 여러분 아시는 그 유튜버 이제 김계란 있죠? 뭐 거의 몸이 저랑 이제 비슷한, 네. 어, 어쨌든 자, 김계란이 나와서 이제 퀴즈를 맞히는 게 이제 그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보니까 이제 퀴즈에서 문제가 뭐였냐면 김계란의 이제 본명을 밝히는 게 퀴즈의 내용이었어요. 자, 그런데 김계란이 여기서 자기 본명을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렇죠. 김계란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결국 이제 큰 이제 맞추면 큰 상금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밝히지 않고 이제 자기 이름을 김계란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자, 진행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아들 이름을 김계란이라고 짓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걸 보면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그렇죠. 연약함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부모님이 그 자녀의 이름을 짓는데 이렇게 에노스, 연약하다고 지을 수 있을까요? 좋은 의미를 담아도 우리가 그 이름처럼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우리 한번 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육 절부터 우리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더 생각하면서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자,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을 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자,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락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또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
하였더라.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읽은 족보는 혹시 누구의 이렇게 족보일까요? 그렇습니다. 자, 가인의 족보입니다. 가인. 여러분, 가인, 우리가 읽었던 이 구절에서 가인의 족보 그리고 가인의 후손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사람, 그리고 퉁소와 수금 잡는 자의 모든 조상들, 그리고 힘을, 자신을 상하게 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보니까 이제 제가 찬양팀 이제 찬양을 하면서 보면서 이제 나갔었는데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들. 자, 이건 악기와 음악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또 여러 가지 기구와 구리로 새로 많은 것들을 만든 것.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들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고 또 과학적인 많은 업적을 쌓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우리 시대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정치인, 또 혹은 뭐 씨이오들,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그런 연예인들이 바로 이 가인의 후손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에노스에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에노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에서 어떤 설명도 그에게 어떤 업적도 남기고 있지 않습니다. 에노스는 어떻게 보면 그 이름처럼 정말 연약하고 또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을지 모르겠어요. 그 이름대로 연약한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성경은 그 뒤로, 성경은 이 이야기 창세기 사 장 이후로 그 어떤 얘기에서도 어떤 본문에서도 가인의 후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혹시 성경에서 가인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를 찾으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후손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 이후의 이야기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냐면 바로 이 에노스의 후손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 그러면 이 에노스의 후손에서 누가 나오게 될까요? 우리 앞에 있는 본문을 보면서 큰 목소리로, 어, 사실 아까 읽은 건 조금 아쉬웠어요. 자, 우리 한번 더 마음을 담아서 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자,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이 족보는 누구의 족보일까요? 하나님, 또 그래서 하나님 아니면 우리 교회 안에서 맞추는 문제는 거의 그 두 개 하면 이제 정답이죠. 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제가 삼십, 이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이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라는 이런 본문으로 예수님의 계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우리가 읽었던 이 삼십팔 절이에요. 에노스, 그리고 셋, 아담, 그리고 아브라함이 바로 이 다윗, 그리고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바로 이 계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연약하죠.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기 짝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업적을 남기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어, 결과, 또 어떤 뭐 점수, 이런 대단한 것들을 남기지는 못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귀한 인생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완성해 가시는 그 이야기에 에노스가 쓰임받았다는 거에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아니 중등부, 우리 성문교회 중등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귀한 인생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있는 한 친구도 빼놓지 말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귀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많은 것을 남기고 또 이 가인의 후손들처럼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쫓아야 하고 우리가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처럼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인생이 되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 에노스처럼 연약한 사람일지 모르겠어요. 능력을 세상을 보고 또 라이센스를 보고 외모를 보고 또 어떤 배경을 보고 우리가 나온 학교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그 모든 걸 이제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 사용하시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바로 이 에노스처럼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 비슷한 구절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비슷한 사람이라. 여러분, 엘리야 하면 어떤 사람이죠? 하늘에 불을 내리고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도 우리와 비슷한 사람, 에노스처럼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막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쓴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 안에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사용하시는 그 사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 안에 있는 중심과 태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연약함을 알았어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그런 연약함은 우리가 막 무기력한 삶을 살고 또 내가 힘이 없고 부족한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무능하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한순간도, 내가 걸어가는 이 걸음 한순간 한순간도 하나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여기 있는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나의 모습이 그렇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연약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뤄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 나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인데요. 어, 우리가 읽었던 개역개정 성경 말고 새번역 성경을 우리 같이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새번역 성경 혹시 됐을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자 읽었으면 좋겠어요. 자, 사 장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시작. 셋도 아들을 낳고 아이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다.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불러 예배하기 시작하였다. 자, 우리 마지막 여기서부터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한 번 더. 자, 시작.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불러 예배하기 시작하였다. 아멘. 자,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 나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이 오늘 이 시간 아침을 깨워서 다른 어, 학교에 있는 다른 친구들은 다 잠을 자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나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온 친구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내가 한 걸음도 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기 때문에 힘들고 피곤해도 금요일 저녁에 나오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이 아침에 이 귀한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가인의 후손들처럼 우리가 내 스스로 내 힘으로도 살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후손들처럼 우리의 이름이 높아지고 유명해지는 것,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삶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안에 그런 욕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쩌면 우리의 연약함을 나, 내가 부족한 사람이라고 또 내가 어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조차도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그 연약함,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 빈자리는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은요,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자 또 이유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노스 때 이제 어, 찬양팀 조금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노스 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문교회 중등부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예배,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 나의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고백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늘 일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은혜를 향하여, 오늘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시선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곳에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우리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는 또 예배자로서 또 아니면 세상에 있는 그런 친구들과 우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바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있는 건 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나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욕심을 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예배자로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다른 것 기도하지 마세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귀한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주님을 믿는 주님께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자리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또 예배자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구원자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우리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삶의 예배가 시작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찾는 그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하나님 가인의 웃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삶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내가 속한 모든 곳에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만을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나의 삶의 변화가 나타나게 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번 더 한 가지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요, 어, 가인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왔어요. 어, 말씀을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 기도하다가 이렇게 주신 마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서 가인에게 불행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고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 여러분 그냥 그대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세상과 더 가까워지게 되고요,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서 교제를 이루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랑 여러분 친해지셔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들하고도 친해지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친해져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것, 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걸 위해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고 이제 마칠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한 번 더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것을 믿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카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의 삶 가운데 외로움과 하나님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진다고 해서 하나님 거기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는 너무나 연약해서 우리는 너무나 부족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려 할 때가 많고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유혹 가운데 쉽게 빠져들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서로 세우는 건 너무나 중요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주님, 하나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 예배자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시작되는 또 이 한 주의 삶 주님께서 지키고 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영육간의 강건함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더하여 주시고 그것도 학업이나 학원이나 학교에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어, 일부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